안녕하세요. 꽃이좋아story입니다. 아침부터 갑자기 많은 비가 쏟아지더니 지금은 조금씩만 옵니다. 그래서 옥상을 좀 둘러보고 있는데요. 며칠 사이에 글라디올라스가 첫 꽃을 예쁘게 피웠습니다. 진짜 예쁘네요. 안 그래도 무거운 꽃인데 고개를 더 숙인 다알리아예요. 장미들은 점점 더 풍성해지고 있고요. 많은 비에도 꽃잎이 안 떨어지는 일일초입니다. 천일홍은 꽃이 단단해서 한번 피면 이 모습 그대로지요. 좀 더 많이 심어줄 걸 그랬나 봐요. 갑자기 내린 비로 한강이 된 장미 화분이에요. 이래서 물빠짐이 잘 되는 흙을 써야 합니다. 산에서 퍼온 흙이라서 이런가 봐요. 다른 화분의 상토들은 다 원예용이라 물빠짐이 좋은데 말이죠. 화분들은 바닥과 띄어나서 물빠짐이 잘 되도록 해주었습니다. 장미 봉선화꽃들이 많이 피고 있어요. 장맛비를 맞으면서 계속 성장 중인 식물들이에요. 생각보다 리시안셔스 꽃이 오래가네요. 이제 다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빗소리 커진 거 들리시나요? 바람과 함께 무섭게 쏟아지고 있습니다. 옥상은 장맛비로는 큰 위험은 없지만요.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이나 태풍이 올 때 정말 무섭습니다. 태풍 올 때는 모든 화분들을 벽 쪽이나 바닥에 붙여놔야 하거든요. 싹소름들도 그대로 비 맞고 있습니다. 제라늄들은 비를 피해준다고 처마 밑에 두었지만 바람이 부니까 다 맞을 수밖에 없어요. 비가 그치고 바람이 불면 그래도 빨리 마르긴 하겠죠. 비가 얼마나 쏟아지려고 하늘이 이럴까요? 비 피해 없도록 모두 조심하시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